안녕하세요, 겜도리입니다. 오늘은 냥코대전쟁 각성한 닌자 고양이를 깨보도록 할게요. 바로 가장. 초고난도밖에 안 나와있네요. 초고난도 빠르게 깨보도록 할게요. 요즘 뭔가 현생에 치여서 영상 제작에 크게 신경을 못 쓰고 있는데 조만간 와일드리프트 영상이랑 거짓 키우기 영상도 올릴 수 있게 노력해보도록 할게요. 저 친구는 뜬 적이라서 떠있는 적의 맷집이 매우 강한 문어단지를 들고 왔었어요. 저 친구는 해룡으로 처리를 하도록 할게요. 해룡 플러스 고기방패, 이거면은 충분할 겁니다. 한번 업그레이드 해주고, 아무래도 해룡이 떠정 느리게가 있기 때문에 해룡이 완전 사기다 이말이야. 고타 고양이는 떠정 맷집에 공따가 있기 때문에 더 사기다 이말이야. 아시겠죠 여러분? 금방 컷입니다 이 친구들. 퍽! 와, 이 멍뭉이가 완전 세죠? 배율을 엄청 키워먹어가지고. 어? 잠시만요 여러분, 이거 변수인데? 멍뭉이가 한 대째 안 죽어요. 이게 바로 그 3000 배율 멍뭉이가 전설의? 그래봐야 해롱마한테 한 대 컷입니다 여러분. 한 대 컷이 아니야, 해롱마한테. 와, 넌 정말 짱이다. 인정한다. 너가 짱 먹었다. 저 고양이는 배율이 인정할 만하네요. 후덜덜하다 진짜. 한번 찍. 닌자 고양이 중에 아주 튼튼하죠? 그래봐야 끝났습니다. 컷이죠? 오, 닌자 고양이 근데 삼진하면 엄청 괜찮아지는구나. 나중에 레전드 스테이지 4성 깰 때 꼭 해봐야겠어요. 괜찮네. 고타 고양이 소환. 옛날에 봤던 만화 중에 유희왕이라는 만화가 있었거든요. 아, 이러면 내 나이가 대충 느낌이 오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거기 소환술이라는 게 있었는데, 아, 나루토인가 이거는? <laughs> 헷갈려요 하여튼. 와, 진짜 튼튼하네요. 진짜 뜨끈하게 세다. 어? 뭐야, 범위가 안 맞네? 이러면 안 되지. 이게 맞아야 돼요. 그쵸. 이렇게 안 되면은 지금 못 이겨요.
우와. 근데 얘가 딜이 안 들어가면 진짜 답이 없는데? 어떻게 해야 될꼬. 지금 해룡이 인식범위 밖에 있어가지고 데미지가 안 들어갔었거든요. 이제 됐네요. 지금은 들어갔는데 라인이 너무 밀리면 해룡이 딜을 못 넣기 때문에 아주 안 좋습니다. 오케이. 드디어 넉백 한 번, 나이스 두 번, 나이스 세 번. 오케이. 이런 식으로 넉백을 슬로우를 묻혀주면은 아무래도 효과가 있겠죠. 거의 잡은 것 같아요. 거의. 대광벽 두 대네. 다행이다. 한 대면은 쓸맛이 안 나죠, 대광벽이. 이 친구 진짜 튼튼하다잉. 안 녹아, 안 녹아 아주. 그래봐야 깼습니다. 잡았쥬? 금방 잡습니다. 잡았쥬? 우와, 너 튼튼해. 어? 여러분 약간 이러다 한번 녹으면은 진짜 큰일이거든요. 지금 강시는 두 대에 120원인데 얘는 75원이라서 강시 안 쓰는 게 더 이득이에요. 너무 좋고 라인 유지 아주 잘 되고 있고 너만 잡으면 게임 끝난다. 보세요. 몽몽이가 배율을 얼마나 먹으면 3000배율 먹으니까 안 죽잖아요. 해룡한테도. 거의 잡았죠? 진짜 이게 말이 안 되는 거긴 한데 배율을 너무 무지막지하게 먹어가지고 안 죽습니다. 사실은 이게 말이 안 되는 거거든요. 배율을 저렇게 먹을 수가 없어요. 3000 배율을 먹으니까 안 죽지 그냥. 얘는 2배율이라 그런지 확실히 잘 안 죽네요. 고양이 닌자. 근데 막상 내 편으로 오면 굉장히 허접하죠. 보스특이에요. 보스특. 내 편일 때 허접한데 상대편일 땐 굉장히 센 거.
잘 안 죽네요. 퍽. 혼신의 일격 120% 딜 들어갔는데 혼신의 일격이 들어갔어요. 궁. 고양이 한 대 더. 넉백 가자. 맨 앞에 고양이. 맨 앞에 고양이 넉백 들어가자. 이거는 조금 안 좋은데요. 진짜 안 좋아요. 조금이 아니라 많이 안 좋다. 형 죽으면 끝이라서 5구방에 다 그냥 써줄게요. 4구방에. 지금 좀 많이 위험한데? 한번 봉. 아슬아슬했네요. 이걸 깼다. 우와. 역시 얘는 초고난도 느낌이 아니에요. 너무 어려워 진짜. 난이도가 얘는 각성 시리즈는 초고난도가 초고난도가 아닌 느낌? 뭔 말인지 아시죠 여러분? 뭔 말인지 알죠? 초고난도가 초고난도 느낌이 아니야. 살짝 초고난도인데 그 극난도와 초고난도 사이에 어딘가? 얘네도 굉장히 셉니다. 몽둥이도 배율을 오지게 먹어가지고 죽지를 않아요. 얘네 특이. 보시다시피 잘 안 죽습니다. 몽둥이도. G. 만약에 이거 고양이 그거 하나 더 넣으면 너무 마음 아플 때 각성한 닌자 고양이 하나 더 넣으면 그럼 진짜 너무 슬플 것 같아요. 괜찮아요. 우르르는 있어요. 우르르는 있어서 금방금방 잡을 겁니다. <clears throat> 한 대, 해룡 한 대, 우르르는 한 대. 금방 잡죠잉? 왜 이렇게 안 죽냐? 빨리빨리 끝날 줄 알았는데 쭉 한번 밀면 돼요. 그럼 끝나요. 또로로로로 숫자가 빨리 줄어든다. 10, 9, 8, 7, 6, 5, 4, 3, 2, 1, 0, 땡! 안 끝나네요. 근데 끝났죠? 잡았습니다. 오늘도 닌자 진화로의 길 클리어.
범범범범. 고양이 닌자를 클리어했습니다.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뵐 수 있도록 노력해보겠습니다. 와일드리프트랑 거지 키우기 영상 언제 올릴지는 모르겠지만 조만간 올리도록 노력해볼게요. 그럼 안녕, 다음에 봐요.